여기요.
예, 예. 네.
너무 가까운데?
저희가 오늘은 그 조문으로 오는 것이고 고인에 대한 예 때문에 한 말씀 이제 올리고 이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최전우 원장님 집안은 대한민국의 진정한 애국자 집안입니다. 조부께서는 독립운동 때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일생을 바치셨습니다. 돌아가신 부친께서는 육이오 전쟁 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온몸을 바치신 정말 존경받는 저에게도 해군 대선배십니다. 최 전 원장께서도 법관으로 그리고 또 감사원장으로 원칙 있고 소신 있는 공직 수행을 통해서 많은 국민들께 존경을 받으시는 분입니다. 저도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와야 될 자리라고 생각해서 어, 이 자리에 조문을 하러 왔습니다. 음,
안에서 어떤 말씀 좀 나누셨어요?
예. 대한민국의 큰 어르신께서 떠나셨다. 그리고 얼마나 상심이 크십니까? 어, 그렇게 위로의 말씀을 드렸습니다.
여기까지 하고 좀 이동도 되겠습니다.
최재형 감사원장께서 정치 서, 정치 참여 의사를 밝히셨는데 어떻게 보시는지.
뭐 오늘은 그런 말씀 드리는 건 적절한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십시오.